오늘은 은혜의 팔십 년 그리스도의 비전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가 성경 본문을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을 읽었습니다. 새해 첫 설교할 때 담임 목사가 선택하는 성경 구절이 의미가 있을 것 아닙니까? 그죠? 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을 저희가 선택해서 읽었을까요? 올해의 성경 구절이에요. 예, 비전에 합당한 성경 구절로 저희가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을 선택해 읽었습니다. 이 빌립보서를 읽어보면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보낸 편지가 빌립보서인데, 사실은 조금 관심을 가지고 성경을 많이 읽어보신 분들은 좀 느낌이 다르다는 걸 아실 거예요. 바울이 쓴 다른 서신서에 비하면 빌립보서는요, 뭔가 느낌이 따뜻하고 기쁘고 정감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런 정, 다른 정서가 느껴질까? 그 흔적과 힌트를 저는 우리가 읽은 성경 구절 앞절 오 절에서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빌립보서 일 장 오 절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록해요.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이 말을 쉽게 풀어보면 바울이 빌립보 교회의 모든 시작을 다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한 모든 일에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그 빌립보 교회의 시작과 지금의 현재와 함께했던 시간을 아는 바울에게는 빌립보 교회는 특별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그 동역자이자 서로를 향한 격려자가 되어왔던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특별한 축복과 권면을 이 성경에 꽉 채워놓은 것이죠. 특별히 오늘 읽은 일 장 육 절을 통하여서 바울은 교회가 잊지 말아야 될, 정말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잊어서는 안 될 그 한 가지 진리야 그 축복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자고요. 교회가 잊지 말아야 될 첫 번째 권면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셨다라는 진리예요. 모든 시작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십니까? 온 세상의 시작, 이 땅을 창조하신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고요. 이 교회도 우리의 생명도 가정도 내 삶의 모든 시작도 하나님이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한 번 더 일 장 육 절, 이거 일 년 동안 여러분 묵상하셔야 되니까 한 번 더 읽어보자고요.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착한 일을 시작하셨다.
모든 것에 시작되시는 하나님이 빌립보 교회를 위한 착한 일도 시작하셨다라고 하는데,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착한 일이라고 쓴 이 단어는 아가토스라는 헬라어예요. 이 아가토스는요, 단순히 착하다라는 말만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선하다, 좋다, 너무너무 충만하다, 뭐 좋은 뜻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히브리어 토브라는 단어와 대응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의미가 굉장히 깊은데, 도대체 바울은 이 의미심장한 단어를 어떤 생각을 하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걸 기억하라고, 착한 일이 너희에게 시작되었다라고 말했을까? 아니, 빌립보 교회의 시작을 다 아는 바울이 생각이 많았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 번에 그 의미를 다 담을 수가 없어서 착한 일이라고 표현을 한 거죠. 저도 함께 바울의 심정을 가지고 상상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빌립보 교회를 향한 착한 일은 뭘까? 저는 먼저는 만남의 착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사실은 이 빌립보 교회의 시작은요, 바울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 바울에게 어떻게 시작되었느냐? 선교사였던 바울이 원래는 아시아 지역으로 선교를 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그 유명한 마게도냐 환상을 허락하시죠. 와서 우리를 도우라, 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 환상을 보고 그 마게도냐 지역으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의 빌립보 교회의 이 설립의 배경이 자세하게 소개되고 있는데 십이 절에 가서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이 절 같이 읽죠. 시작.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마게도냐 지역으로 들어가서 지역들을 쭉 거치면서 가는데 가장 중요한 도시가 빌립보였고 가장 큰 성이 빌립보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거기에다 짐을 풀어놓고 거기서 사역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빌립보 교회에 발을 디디게 된 바울의 여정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섭리, 섭리 가운데에서 시작된 것 아닙니까? 거기에서 누구를 만나게 되느냐? 강가에 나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자 할 때 자주장사, 옛날에는 자주장사, 지금 성경으로는 자색 옷감 장사라고 돼 있는데 자색 옷감 장사라는 건요, 굉장히 부유하고 큰 사업을 하는 사람이었다는 뜻이에요. 왜? 그 당시 때는 옷감 중에서 자색을 내는 옷감은 굉장히 고급 원단, 비싼 자재였어요. 그러니까 일부러 성경이 그걸 표현한 거예요. 거기에서 루디아라는 자주장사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 사람을 만날 뿐 아니라 또 사역을 하다가 고초도 당했지만 그 감옥 가운데에서 간수장과 그의 가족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 가운데서 만나게 된 사람들, 그 시작을 하나님이 이루셨고 그것은 착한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 일을 통하여서 좋은 일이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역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만남으로 시작된 착한 일은 어디로 번져가느냐? 그 만남을 통하여서 복음의 착한 일로 더 성장하게 되어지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사람을 만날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교회도 만나실 겁니다. 여기에 우리 성도님들 앉아 계시는데 여러분은 서울침례교회를 언제 만나셨습니까? 지금 내 옆에 앉아 있는 사람을 언제 만나게 되셨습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착한 일이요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신묘한 인도 가운데에서 왜 우리가 아웅다웅 나를 주장하면서 싸우고 갈등하고 미워하냐고요. 그럴 시간이 없어요. 이건 착한 일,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이기 때문에 내 옆에 앉은 자, 내가 속해 있는 이 교회와의 만남을 통하여서 이천이십육 년에 새롭고 기대할 만한 흥분되는 그런 축복의 일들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만남의 착한 일이 어디로 갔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복음의 착한 일이 되었다고 그랬어요. 아까 설명드린 그 루디아와 간수장에 대한 만남을 성경 사도행전 십육 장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십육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인데 나누어서 읽죠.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바울이 첫 만남을 가졌는데 그 말 가운데에서 루디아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자리하게 되어졌고, 그뿐 아니라 그와 그 집, 항상 성경이 이렇게 표현해요. 그 집이 다 침례를 받고 믿는 자가 되었대요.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 귀신 들린 한 여종을 고쳐주었는데 그 일이 발단이 되어져서 옥에 고소를 당하고 옥에 갇히게 되어지거든요. 거기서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할 때 옥터가 흔들리고 문이 다 열려졌는데 도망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이잖아요. 그래서 간수장이 깜짝 놀랐는데 바울 일행이 도망가지를 않은 겁니다. 그래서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바울을 집으로 모시고 가죠. 그것이 십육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입니다. 이것도 나누어서 읽어요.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침례를 받은 후, 지금 이 일이 다 어디에서 일어난 일이라고요? 빌립보 지역에서 일어난 일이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만남의 축복을 경험하고 복음의 착한 일이 그들의 가정 가운데 시작되어서 교회가 된 거예요. 교회의 시작이 된 겁니다. 여러분, 빌립보 교회의 이 착한 일을 바울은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알고 있는 거죠. 그에게 개인적으로 주신 환상인 줄 알았는데 거기에서 만난 특별한 사람들, 그리고 그 사람들과의 복음의 교류들, 그 속에서 믿음이 자라나게 하시고 교회가 시작되고 선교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시는 일들. 바울은 그 짧은 문장, 너희에게 시작하신 착한 일이라고 말하면서 이 모든 것이 싹 지나갔을 겁니다. 우리 서울침례교회 팔십 주년을 맞이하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팔십 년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시작하시지 않은 일이 있을까요, 여러분? 침례교단의 한국 땅을 향한 첫 선교는 우리가 아는 한 페닉 선교사라는 분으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페닉 선교사는 원래는 처음에 평신도로서 한 부흥사경회에 참석했다가 그때 복음을 전하신 분, 말씀을 전하신 분이 중국 선교의 대부라고 알려지고 있는 허드슨 테일러예요. 허드슨 테일러의 설교를 듣고 선교의 도전을 받습니다. 그래도 자기가 평신도로서 선교를 할 수 있을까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지속적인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한국 땅에 온 거예요. 그때도 한국연합선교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선교회의 일원으로서 한국 땅을 밟았고, 그가 처음에 부산에 입항을 해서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와서 서울 정동에 잠시 머문 후에 어디로 가느냐? 황해도, 그 당시 때는 저희가 나누어지지 않았으니까 황해도에 있는 송천이라는 곳으로 가요. 송천이라는 말을 한자어인데 우리나라 말로 하면 솔내가 되죠. 솔내. 소나무 송자에 내천자니까 소나무 강이 있는 곳, 여기 솔내입니다. 근데 그걸 우리나라 발음으로 자꾸만 하면 소래가 돼요. 소래. 이쯤 되면 소래라는 지역이 어떤 지역인지 여러분 조금 떠오르시면 좋아요. 한국 최초의 자생적 교회가 있었던 곳 소래교회. 그 지역이 바로 황해도, 바로 송천이라는 지역이에요. 서상륜, 서경조 형제가 시작한 한국 최초의 교회가 있는 그 지역의 소문을 듣고 페닉 선교사가 그 지역을 방문한단 말입니다. 이미 거기에서 복음이 전해지고 있었고 서경조라는 분의 도움을 받아서 그 마을에 정착해서 한 이 년 정도, 역사의 기록을 보면 이 년 정도를 머무르시게 돼요. 근데 그때 소개받았던 사람의 그 집, 역사의 기록에 어떻게 기록하고 있느냐? 페닉 선교사가 안씨성을 가진 사람의 집에 머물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안씨성을 가진 사람이 누굴까요? 이게 우리한테는 중요해요. 눈치가 있으셔야 되는데. <laughs> 우리 교회의 첫 설립자 안대병 목사님의 아버지 집이에요, 여기가. 페닉 선교사가 그래서 황해도 송천에서 안씨 집에 머무르면서 약 이 년 동안 만남을 가졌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그 온 집안이 복음을 믿는 집이 된 거예요.
만남의 착한 일, 복음의 착한 일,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 같지 않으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던데요. 그 이후에 페닉 선교사님이 여러 차례 미국과 캐나다, 미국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완전히 한국에 입국하셔서 어디에 사역의 터를 잡으시냐면 원산 지역의 사역의 터를 잡으십니다. 그러나 이미 이때 맺어진 만남으로 인하여서 안대벽 목사님의 어머니가, 당신은 목사님도 아니었죠, 안대벽 소년, 열네 살짜리 소년을 원산까지 데리고 가서 선교사님에게 맡겨요. 그리고 선교사님이 양아들로 받아들이십니다. 그래서 계속 가르치신 거예요. 영어도 가르치고 복음도 가르치고. 그리고 그 안대벽 교사, 우리 첫 시작에는 목사 안수를 받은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희가 역사에는 안대벽 교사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안대벽 교사가 천구백사십육 년, 이때는 일제가 물러가고 해방이 되었지만 전국이 너무 어수선했어요. 그리고 분단이 되어지고, 어, 분단되기 전에 이 정, 어수선한 전국 가운데에서 그가 새로운 삶의 터전을 위하여서 서울로 이주를 한단 말입니다. 서울로 이주를 해서 영어도 잘하고 학식도 있으니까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구황실, 어, 옛날 대한제국대에 있었던 황실이 소유하고 있던 별장 도남장이라는 곳에 관리인이 되고, 그 안대벽 교사의 아내였던 이순도 여사는 영어를 역시 같이 잘하니까 순정효황후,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후로 알려졌던 그 순정효황후의 영어 비서가 됩니다. 근데 그분들이 이미 복음을 접한 분들이니까 이 땅에, 이 서울에 들어와서도 예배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알고 예배하는 자들이 모여서 그 구황실 도남장에서 처음 시작한 첫 예배가 서울침례교회의 모태가 되는 필동교회의 첫 시작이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저희가 약간 황실의 그 <laughs> 끝자락에서 이렇게 시작된 교회라는 그런 거 여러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저는 그 역사를 읽을 때마다 너무 놀라워요. 이렇게 될 거라고 상상한 사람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그냥 한 외국인이 한국 땅, 조선 땅에 들어와서 한 가정에 기거하면서 만남이 이루어졌을 뿐인데, 그런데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아니, 사도행전과 빌립보서의 내용과 똑같지 않아요? 바울이 한 지역을 여행하면서 만난 그 한 사람부터 시작해서 점점점 그것이 축복이 되어지고 복음의 일이 되어지고 교회의 일이 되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똑같이 다루셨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우리 서울침례교회가 팔십 년 동안 지나온 그 은혜의 세월이 있지만 그 첫 시작에서부터 하나님의 시작이 있으셨다. 하나님의 시작이 있었다라는 건 뭐냐? 그 말의 의미는 누구도 이 교회의 주인이라고 주장할 사람이 없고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신다라는 의미예요. 우리가 무슨 자랑거리가 있습니까? 우리가 의도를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이렇게 될 거야 라고 내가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나 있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각 사람 각 사람에게 역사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복음을 나누게 하시고 교회를 이루셔서 하나님이 이 교회의 주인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시작하신 서울침례교회의 그 은혜, 또 빌립보 교회의 그 시작에 대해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을 통하여서 이어서 또다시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두 번째 권면 진리는 뭐냐? 하나님이 완성하신다라는 거예요. 상상해 보세요. 지금 바울은 감옥에 앉아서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고 있어요. 더 이상 그들 곁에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역, 어, 성경학자들의 어, 연구에 의하면 빌립보를 향한 이 서신을 쓸 때 바울의 나이나 바울의 사역의 시기는 이미 그가 순교하기 한 삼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막바지에 다다른 그런 시점입니다. 그러면 바울도 알 거 아니에요. 빌립보 교회를 내가 다시 방문할 수 있지 못, 다시 방문할 수 없을 거라는 가능성 있단 말이죠. 다시 못 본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빌립보서의 내용은요, 너무 슬프다, 언제 볼까 이런 내용이 아니라 기쁨의 서신이에요. 평강한 마음으로 그들을 축복하고 권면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느냐? 그리울 텐데, 자기가 고생당하니까 그 서러움을 좀 말하고 싶기도 할 텐데, 그러나 평안으로 기쁨으로 써가는 건 바울에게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죠. 어떤 확신? 나는 여기까지일지라도 빌립보 교회 당신들은 하나님이 시작하신 교회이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이 완성하실 거라고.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일을 완성하시고 당신들과 동행하실 거라는 확신. 바울에게는 그 확신이 있었어요. 다시 한번 일 장 육 절 본문 읽어봅니다. 시작. 시작하신 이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나뿐 아니라 너희도 알고 있지 않느냐. 이 짧은 문장 안에 바울의 심정이 너무 잘 녹아있지 않습니까? 서울침례교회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시작하셨으니 이 서울침례교회가 나아가는 방향, 나아가야 될 모든 일들, 그리고 그 일의 완성까지도 하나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이 기대와 소망과 비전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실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을 품고 그리스도의 비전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지금 계획했어요. 어떤 일들을 계획했느냐? 이천이십육 년 우리가 팔십 주년을 맞이하는데, 먼저는 저희가요, 그동안 오랫동안 고민해왔던 교회 전체의 성경 공부 과정 커리큘럼을 좀 확정했습니다. 오늘 주보에 많이 뭘 넣어드렸는데 넣어드린 유인물 가운데 뭐가 있느냐? 여러분 쫙 펼쳐보시면 연간 교육훈련 과정이라는 도표를 하나 넣어드렸습니다. 저희가 산발적으로 그동안은 그냥 단 과목을 그냥 강의했었는데 저희가 전체 과정을 필수 과정, 공동체 과정, 훈련 과정, 제자 과정으로 나누어서 저희가 각 과목들을 다 정렬시켰습니다. 필수 과정에는요, 반드시 들어야 되는 복음에 대한 내용, 그리고 그리스도인 되는 기초적인 교회 생활과 신앙 생활에 대한 내용, 양육반이 들어가 있고요. 공동체 과정은 서울 침례교회의 일원이 되어지는 공동체원이 되기 위하여서 들으면 좋은 과목, 성경은 어떻게 읽을 것인지, 하나님에 대한 말씀은 어떻게 묵상할 것인지 큐티반, 성경 읽기반 있고요. 교회론, 우리 서울침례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느냐 정체성을 같이 공유하기 위해서 교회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침례교회잖아요. 침례교회는 무엇을 믿는가? 우리 교단이 만든 정통한 교리, 정통한 정체성을 배울 수 있도록 침례교회는 무엇을 믿는가를 이 과정에 넣었단 말이죠. 그리고 조금 더 내가 성숙한 성도로서 훈련을 받고자 우리가 또 과정을 만들었는데 그게 훈련 과정이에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과목이 있습니다. 성경을 각본을 알 수 있는 성경반들도 있고요. 하나님의 시각으로, 구속사적 시각으로 성경을 읽어낼 수 있는 구속사, 좀 더 경건하고 사역에 매진할 수 있는 성경적 근거를 찾기 위해서 경건론과 사역론 들어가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이 결국에는 내 삶에 요청하시는 세상을 끌어갈 수 있는, 변화시킬 수 있는 리더로서 서는데 욕망적 리더가 아니라 성경적 리더십을 어떻게 세워야 될 건가. 그리고 우리 영유아부가 요즘 너무 부흥을 해가지고요, 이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마더와이즈, 아이들을 양육할 때 내가 그리스도인 부모로서, 엄마로서 어떻게 양육하면 좋을까? 너무 좋은 과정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 교역자들이 다 훈련받고 교육받고 지금 세미나 듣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더 폭넓게 이해하기 위해서 성서지리나 성경 배경에 대한 강의가 들어갈 거고요. 정말 제가 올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과정이 일상전도반이에요. 일상전도반은 어, 전도폭발이라는 강력한 전도훈련이 있는데 전도폭발 훈련 전체는 굉장히 좀 무거워요. 그리고 오랫동안 배워야 돼요. 근데 그것을 조금 더 가볍게 일상의 대화와 언어로서 조금 더 번안해서 쉽게 만든 가-, 과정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걸 새롭게 런칭을 해서 저희 교회에 접목을 시킬 건데, 오랫동안 저희 교회에 전도훈련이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너무 시급했어요. 그러니까 파라솔 전도부가 애를 많이 쓰고 있었지만 조금 더 많은 헌신자들이 있으셔야 됩니다. 저희가 이제 이것도 세미나를 개최하고 헌신자들을 초청을 할 겁니다. 이 전도 과정을 통해서 훈련받고 전도의 사람으로서 좀 살아가달라고 여러분을 초청하게 될 텐데 거기에 많이 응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뿐만 아니라 저희가 교회를 많이 정비하려고 합니다.
교회의 아름다운 기억들을 저희가 되살리기 위하여서 육십 주년 이후에 정리하지 못했던 교회 역사도 좀 정리할 것이고, 또 유서 깊은 건물로서 우리 서울침례교회가 이 자리에 하고 있는데 다른 유서 깊은 건물은 어디를 가더라도 거기에 대한 소개를 한눈에 볼 수 있는데 우리 교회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동판을 제작해서 저희가 깨끗하게 좀 붙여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도 여기에 교회가 있음을, 이 교회가 하나님이 시작했음을 좀 알리고 싶어서 그런 동판도 제작해서 붙일 겁니다. 우리 교회를 나타낼 수 있는 사진전도 좀 생각하고 있고요. 또 우리 교회가 많은 성도님들과 이야기를 해보면 우리 교회가 기획하고 만들었던 공연 중에 참 뿌듯하게 생각하시는 공연, 알타방 공연을 팔십 주년 기념으로 성탄절에 저희가 올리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선교적인 교회가 되기를 저희가 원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관, 교회들과 협력하려고 하고요. 그 사무처리회를 통하여서 저희가 보고를 드-, 사무처리회를 다 오셨으면 제가 지금 이 시간 이 말씀을 안 드려도 되는데 사무처리회를 안 오셔서 또 드리는 거예요. 거기서 승인을 받은 여러 교회들과 기관들과 협력을 해서 저희가 선교의 지평을 더 넓혀가려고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 우리가 이 많은 일들을 계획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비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참여하시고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작년 비전 간담회를 오랫동안 진행했는데 긴 회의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이 지금 계획되고 나온 거거든요. 근데 한 집사님이 회의 가운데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어떤 비전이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돌아가면서 물으니까 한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떤 일이든지 간에 그리스도의 비전인 게 중요하죠. 그 말씀이 제가 안 잊혀졌어요. 그래, 맞다. 그건 맞는 말씀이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을 계획해 놓고도 우리의 욕망을 투영하는 그런 실수를 하지 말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기도하며 계획했으면 하나님이 이루시고 완성해 가도록 우리는 순종하고 헌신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가야겠다. 이것이 올 한 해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서울침례교회 성도들의 자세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임내 찬송으로 창조의 아버지를 불렀지 않습니까? 저는 그 가사가 우리의 고백되기를 원해요. 창조의 아버지, 모든 것의 시작이라는 선포이지 않습니까? 그 섭리 보이사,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되지 않은 일이 뭐가 있겠어요? 나의 삶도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게 하십시오. 또 선언하지 않습니까? 열방의 통치자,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선언이에요. 그리고 그 열방의 통치자가 어떤 일을 하시느냐? 신실한 주의 약속으로 교회는 승리하리. 저는 이 부분이 제일 좋아요. 교회가 승리하게 하실 거예요. 우리는 지금 세상의 도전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교회가 그 꼴이냐고, 교회가 어떻게 그렇게 하고 사냐고 그런 직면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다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 성도가 되어서 승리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겠구나. 그 마음이 제가 가슴을 두드려요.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를 돌아보사 강건케 하옵소서. 연약함 모두 벗어지고 승리케 하옵소서. 이건 은혜지 않습니까? 교회만 승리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 각 개인 가정 가정을 하나님이 잊지 않으시고 강건케 하신대요. 연약함이 있는 걸 아시는데 그걸 다 벗기시고 너희도 승리할 거예요. 교회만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도 승리한대요. 병에서 승리하시고 경제적인 힘듦에서 승리하시고 내 믿음의 낙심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이천이십육 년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시작한 이 모든 일, 하나님의 착하신 시작이기에 하나님이 완성해 나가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런 새로운 기대와 소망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